안녕하세요, 호담입니다. 북클럽 호스트 백서 다섯 번째 에피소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독서인들이 고민하는 문제, 그리고 책을 좋아하던 싫어하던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주제는 책을 읽어도 기억이 안 나는 이유인데요. 어, 이 주제에 대해서는 북클럽 호스트든 그냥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부모님이든 누구든 간에 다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많이 고민했던 문제예요. 책을 읽을 때는 정말 재밌었는데 읽고 나서 그게 내 머릿속에 다 안 남아서 좀 힘들고 이런 거. 북클럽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 이 북클럽 운영이나 북클럽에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 질문이 있나요? 물었을 때 의외로 기억이 잘 안 난다 이런 사람이 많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오늘 독서법 그리고 기억의 메커니즘이 어떤지 그걸 좀 짧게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그걸 극복하면 좋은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책 읽을 때 전반적으로 고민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북클럽 호스트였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책 내용을 <laughs> 기억하는 것 자체가 어렵다?
음.
그거랑 좀 연결되는 질문이 책 읽고 나서 서평을 쓰는 게 그래서 좋은지, 그러면 좀 기억이 잘 나는지 같이 물어봤어요.
음. 음. 아, 그러면 보통 기억을 잘 거의 못하는 편이라고 했나요?
그렇죠, 그렇죠. 책이 길거나 좀 어려운 철학책이거나 이러면 어디서 무슨 얘기했지? 그런 장면이 있었나? 막 이런 얘기가 나왔었나 싶은 장면이 있을 때도 있고.
음, 음. 그러면 그래도 북클럽을 오래 참여를 했었는데 뭐 나는 기억을 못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보조적인 이렇게 내가 준비하는 거 이런 게 있었을 텐데 뭐 노하우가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기억이 잘 나냐면은 읽으면서 포스트잇을 계속 붙이는 거예요. 표 같은 걸 적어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순서를 다 적어 놓는다든지.
아무래도 좀 메모를 많이 한다는 얘기를 우리 북클럽 회원들도 많이 했는데, 어, 제가 제 어릴 때 얘기를 해보면요. 얼마 전에 한 십오 년 전 일기를 읽어봤는데 거기에 오늘 부활을 다 읽었다라고 써있는 거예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좀 제가 부활을 안 읽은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읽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스케줄러를 이렇게 보는데, 저는 최근에 뭘 하고 있냐면 그 달에 본 영상 콘텐츠, 그 달에 읽은 책들을 많든 적든 간에 제목을 쓰고 두 줄이라도 적자, 그걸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왜 하게 됐냐면 페이스북이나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는 정말 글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뭐 읽으면 오늘 뭘 봤다 이러면서 감상도 쓰고 사람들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얘기도 주고받고 댓글로 그런 걸 하는데, 이렇게 문자로 기록하는 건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서 두 줄, 세 줄이라도 일단은 메모를 적어놓고 나중에 브런치에 쓰든 제대로 된 서평을 다시 남기든 이렇게 하자 생각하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자리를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읽은 그 십 년도 넘은 스케줄러에 보니까 제가 그 버릇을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영화 제목 그리고 뭐라고 뭐라고 이제 일기처럼 썼는데 진솔하게 잘 썼어요. 그래서 제가 놀란 게 뭐냐면 제가 머릿속에 잘 기억에 남는 영화들이 있었어요. 책이나 영화들. 저는 그게 왜 기억에 남는지 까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보고 내가 이걸 기록하고 여기에 대해서 옆에 사람이랑 얘기를 해서 이걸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게 내 뇌리에 남는 데는 이런 몇 가지 절차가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죠. 그걸 최근에 다시 깨달은 거예요. 사실은 논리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이게 왜 이렇게 기억이 나는지를 알고 있었지만 실제 내 기억에 많이 남는 아이템들, 내 기억에 많이 남는 독서한 결과나 영상 콘텐츠들이 왜 남아있는지를 잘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기억해보면 그래요. 근데 제가 아까 부활을 읽었다 그랬잖아요. 글로 잘 쓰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활을 읽었다 이렇게만 써있고 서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장면만 흐릿하다? 또는 제가 이제 이거를 내, 내 자신은 읽었다고 쳐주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안 읽었다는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안 읽은 거나 다름없게 돼버린 거죠. 왜냐면 기억도 안 나고 심지어 읽었던 사실도 기억이 안 나고 줄거리는 원래 알고 있어요. 근데 물론 뭐 줄거리를 아는 게 그 읽은 기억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근데 사실은 여기저기 들은 게 많고 뭐, 뭐 영화로도 본 적이 있고 해서 기억한다는 그 인상이 더 강해요. 제가 더 어릴 때 읽은 책이 하나 있어요. 파우스트인데 <laughs> 파우스트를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읽었어요. 우리 집에 자취를 하려고 새해 들어 살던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가 굉장히 똑똑한 언니였어요. 고등학생이었는데 제가 지금 돌이켜봐도 와, 고등학생이 그 정도였다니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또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니까. 근데 그 언니가 나를 앉혀놓고 맨날 책을 읽게 했거든요. 그 언니네 방에 놀러가면. 근데 그때 파우스트를 읽으라고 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고등학생들 파우스트 잘 안 읽잖아요. 뭐 읽으라고 해서 읽었는데 굉장히 두꺼운 책이었는데 첫 장면하고 끝 장면이 아주 확실히 기억이 납니다. 앞에 부분이죠. 뭐냐면 그 악마의 개가 이렇게 빙빙 돌면서 다가왔다. 이거랑 맨 끝에 이제 시간아 멈춰라 하는 그 부분. 중간중간에 제가 인상 깊었던 한두 장면? 이런 거 외에는 싹 잊었어요. 근데 그 두 장면은 왜 기억이 났냐? 제가 그게 기억이 나서 계속 생각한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일기를 썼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우리는 뭔가를 읽었거나 뭔가를 봤거나 하면 그게 기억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 뇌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우리 뇌가 어떻게 움직이냐, 그걸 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기억의 메커니즘을 설명하는 그 용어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걸 처음 공부할 때는 그 교육학에서 이제 학습에 대한 공부를 한 거였는데, 기억, 파지 뭐 이런 단어들을 썼는데, 지금 좀 여러분과 제가 이해하고 기억하기 쉽게 표현을 한다면 감각 기억을 인코딩해요. 그러니까 감각 기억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시각이나 청각 등을 통해서 이렇게 듣거나 본 거. 근데 지금 독서잖아요. 그럼 독서는 뭐가 중요하냐? 눈이 중요해요. 여러분, 눈이 보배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어릴 때 엄마가 맨날 눈이 보배라는 말을 많이 했었는데, 뭘 많이 보는 아이들이 그걸 통해서 학습을 잘해요. 근데 저는 그게 그냥 막연히 어른들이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뇌신경과학 책을 읽어보고 공부를 해보면요, 감각 기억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일 차 지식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인간과 동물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을 보는, 그러니까 뭔가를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파악하는 시각적 범주화가 넓고 또 섬세할수록 많은 지식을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아, 지식이라기보다는 정보를. 아직 지식은 아닙니다. 이 감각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거를 이렇게 머릿속에 넣는 게 인코딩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저장하는 과정이 있어요. 이때 이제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건데, 그럼 우리가 책을 읽어요. 읽은 거는 그냥 이해하고 감각적인 걸 반응하게 만드는 거예요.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서. 그러니까 한국말이니까 한국말 다 읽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 이해가 되고 처리가 된 거냐? 그렇진 않은 거예요. 일단은 이제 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어떤 건 보이고 어떤 건 안 보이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보는 사람에 따라서 많이 보기도 하고 적게 보기도 해요. 어쨌든 일 차적으로는 감각기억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머릿속에 뭐가 어쨌다 저쨌다 이렇게 넣고 나서 이거를 저장하는 과정을 할 때는 단기에서 장기로 넘어가는 저장 단계를 거치고, 그 다음에 뭐에 성공해야 이걸 기억했다라고 말하냐면은 이게 아웃풋이 돼야 돼요. 밖으로 인출해 나가는 것까지가 성공을 해야지만 그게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보통 어디까지 하냐면요, 어, 감각 기억까지만? <laughs> 그렇죠. 감각적인 정보를 받아들이는 과정만 독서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읽었고 그 당시에는 아주 활발한 이해 과정이 일어나지만 단기 기억에 의존해서 읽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위에 페이지 읽고 그 밑에 페이지를 기억을 못 하고요. 제가 실제로 이런 기억하는 것에 대한 훈련이 너무 안 된 학생들은 첫 줄을 읽고 두 번째 줄을 읽는데 두 번째 줄에 읽을 때 첫 번째 줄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정말 힘들어요, <laughs> 가르치는 게. 그럴 때는 어떻게까지 훈련을 시키냐면, 어떤 문장을 읽을 때 어떤 정보들을 떠올리고 그 정보들을 통해서 뭘 연상하고 그걸 어떻게 이, 이 내용과 이렇게 연계시키는지를 하나하나 설명해 가면서 그 시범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질문을 하신 분들은 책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행간을 채우는지 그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간단한 큐 앤 에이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말을 하겠지만 제가 독서의 방법에 대해서도 다시 영상을 다루게 되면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일차적인 감각적인 거를 처리하면서 읽다 보면 읽을 땐 잘 알고 너무 재밌고 아 재밌다 막 보상을 느끼면서 이렇게 읽지만, 그래서 저장하는 단계를 잘 안 하면은 일단은 저장하려고 생각하고 읽는 게 있다든지 뭔가 뭐 자꾸 자꾸 그거 자꾸 본다든지 해서 저장까지는 성장, 성공할 수도 있는데 어디서 실패를 하냐면 인출을 못해요. 그러니까 아웃풋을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기억이라고 할 수 없는 상태로 들어있는 거예요. 원래는 장기 기억으로 들어간 정보들은 없어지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런데 아웃풋을 할 수 없는 상태라면은 저장하지 않은 정보와 똑같이 똑같은 역할인 거죠. 무, 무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내놓을 걸 상상하면서 인풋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이야기를 읽고 이해한 다음에 아, 어떻게 얘기를 해봐야지 라든지, 아, 어떻게 써봐야지 라든지, 어, 이거는 사랑의 얘기구나, 사랑의 카테고리에 넣어야겠다. 아니면 어, 이거는 학습에 관계된 거구나, 학습의 카테고리에 넣어야겠다. 아니면 내가 이거는 좀 일기에 쓰면 좋을 것 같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기억하기 위한 어떤 링크 또는 그것을 그 표현하기 위한, 말이나 글로 표현하기 위한 링크, 이런 식으로 이 들어오는 정보들을 링크를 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언제든지 뭘 떠올렸을 때 그 링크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딸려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것도 훈련이 많이 필요하죠. 근데 지금 여러분이 점검해 볼 만한 것은 내가 이렇게 시각 정보를 통해서 받아들일 때 어떤 상상을 하고 어떤 쓸모를 생각하면서 이걸 읽느냐, 이걸 좀 점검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것이 북클럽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들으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